안녕하세요. 디자인박스의 유튜브 채널 모드팩토리입니다. 오늘은 라이노에서 작업한 모델링으로 차량용 방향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나사선 모양으로 미리 만들어 놓은 모델링을 이용해서 약탄계의 밑부분을 볼린 작업으로 뚫어 준 것입니다. 가령 구그 모양의 모델링이 있다면, 뚫어줄 모델링을 만들어 준뒤두 모델링의 중심을 맞춘 뒤 이렇게 불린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. 3D 프린트 출력을 위해 모델링을 배치하고 STL 파일로 익스포트 해줍니다. 큐라를 실행하고, STL 파일을 불려드린 뒤, 라이저 작업을 통해 G 코드 파일을 저장해 줍니다. A secret place where only the moon can see. Beyond the shores, there is something more just waiting.